기울어가던 왕조를 다시 일으킨 여인, 누군지 아십니까? 그녀는 바로 위황후, 전한 선제의 황후입니다. 위황후는 명문 가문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침착했으며 궁중의 복잡한 권력 다툼 속에서도 늘 한 발 물러서서 전체를 보는 눈을 길렀죠. 기원전 74년 어린 나이에 황후가 된 그녀는 약해진 황실을 안정시키기 위해 무엇보다 내정을 바로 세우는 일에 힘을 쏟았습니다. 사치와 낭비를 줄이고 지방관리의 부패를 엄격히 단속하도록 황제를 설득했습니다. 또한 선제의 어머니 왕태후와의 미묘한 갈등을 지혜롭게 풀어 궁중이 피비린내 나는 권력투쟁에 빠지지 않도록 막았습니다. 이 균형이 바로 한나라 중흥의 초석이 됩니다. 그녀의 가장 큰 업적은 후사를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다툼을 끝까지 인내와 설득으로 조정한 일이었습니다. 덕분에 황실은 큰 내분 없이 다음 세대로 이어질 수 있었죠. 조용히 그러나 누구보다 단단하게 한나라를 떠받친 여인. 역사는 그녀를 중흥의 그늘이라 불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겉으로는 온화했지만 나라를 움직인 전략가 위황후의 이야기를 끝까지 만나보세요.